자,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었고요. 에이비와 디엠의, 어, 디엠의 관계는 수직관계라고 했고 에이엠, 비엠 같고 디엠, 씨엠 그리고 디엠, 디씨 길이 같다고 했어요. B의 크기를 구할 때 첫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삼각형 에이디엠과 삼각형 에이디씨가 합동이라는 건데요. 지금 각 M과 C가 직각이고 그다음에 빗변에, 빗변이 공통인 상태에서 디엠과 디씨 길이 같죠. 두 삼각형은 알에이치에스 합동 관계돼요. 자, 그래서 된 각의 크기가 당연히 같아지겠죠? 이렇게 동그라미라고 쓰고 X라고 같은 각을 표시했고요. 자, 그렇게 되면 이번에 삼각형 디비엠을 한번 볼 건데요. 디비엠도 마찬가지로 삼각형 에이디엠과 삼각형 비디엠이 합동이 되는 거 알 수 있는데요. 먼저 디엠비가 직각인 상태에서 디엠이 공통이고 에이엠과 그다음에 비엠의 길이 같으니까 두 삼각형은 에스에이에스 합동 관계 되겠죠? 그래서 각 B의 크기도 동그라미 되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지금 각 A인 이 동그라미와 각 B인 일 동그라미, 동그라미 하나, 즉 합해서 삼 동그라미의 값이 구십 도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. 동그라미 하나의 값은 삼십이 되고요. 그럼 각 B의 크기는 동그라미 하나의 각이 되니까 정답은 삼십 도가 되네요.